킹 알렉산더 3세도 나중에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거 짱코야.
<laughs> 무려 35% 인상.
아, 진짜. 나는 어떤 위스키도 재미를 생각 아직 없어.
너 블랙라벨 좋아하냐? 나 지금 이게 지금 친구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미친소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라바라빠. 뭐야 오빠.
해야지. 이건 뭐야?
우리가 약소하지만 선물을 하나 갖고 왔어.
아, 진짜 뭐야?
말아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브라질입니다.
이 친구가 오늘 우리가 코너를 하나 <laughs> 위스키 친구를 소개합니다. 미친 손님이 소개시켜줄 위스키는 뭡니까? 갖고 와.
15년
아우, 숨이 왔어. 멋있게.
아껴놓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달모어를 소개할 날이 왔네. 가격 먼저. 시중가?
시중가 마트 백화점가 22만원에서 25만원.
와.
그리고 주류 인터넷 주류에서 20만원. 근데 데일리샷에서는 18만 5천원.
근데 뭐 남대문이나 면세로 사면 15만원 내외로 더 살 수 있긴 한데, 그렇지만 이 친구는 liquor shop에서
13에서 15, 15 정도.
뭐 23?
3위. <laughs> 눈탱이 맞았다.
아, 모르니까.
<laughs> 눈탱이 맞았다.
모르니까.
어쨌든 근데 그만큼 원래 정가가 30 몇만 원짜리 술이라며. 그러니까 liquor shop이라네. 동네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내가 이따 위로를 좀 해줄게.
맛있게 먹으면 되지.
그럼 맛있게 먹으면 돼. 이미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이 23만 원 주고 먹잖아? 그래 23만 원 느낌도 난다.
맞아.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laughs>
강력하게 생겼어.
이뻐, 이뻐.
달모어에 대해서
하일랜드 지역에서 나온 위스키 증류소 중에 하나고, 여기에 라인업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 12년, 뭐 15년, 뭐 포트우드, 뭐 8년, 뭐 25년. 가장 유명한 게 킹스맨. 킹스맨에서 62년 먹는 장면들이 있어. 그것 때문에 유명해진 거지 사실. Manners makes man.
뭐라고? 매너도.
<laughs> Manners makes man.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나 그게 되게 멋지더라. 그래서 되게 인상 깊은 영화 킹스맨 때문에 딱 여기에 좀 특징적인 건 뭐냐면 증류기가 되게 특이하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pot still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뾰족한데 여기 위에가 평탄화 시킨 거야. 그거를 한 7개 정도 있는 증류수가 각각 다른 풍미를 낸대. 그 spirit을 또 블렌딩을 한대. 오크통 숙성. 이 15년은 12년 동안 버번 cask, 3년은 이제 sherry cask인데 sherry cask도 되게 특이한 걸 써. 올로로소나 뭐 PX가 아니라 이름도 잘 모르겠어. 다 각기 다른 세계에서 각각 1년 1년씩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이게 숙성을 시키고 cigar malt가 진짜 맛있다는데.
cigar malt인가? 뭐 그것도 그게 근데 cigar랑 되게 잘 어울린대.
cigar랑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는 그거는 패스하고. <laughs>
나중에 cigar가 있을 때 한번 이 라인업 중에 킹 알렉산더 3세의 달모어에서 그게 한 시중가가 한 50만 원, 60만 원 되는 것 같아. 얘네가 왜 사슴 문양을 쓰냐면 처음 이제 설립한 사람이 한 38년 정도 증류소를 운영하다 팔아. 한 대가 이제 그 지역에 하일랜드 지역에 가장 이제 유지였던 무슨 맥켄지 가문한테 팔아. 근데 그 맥켄지 가문이 1200년대 킹 알렉산더 3세가 군림하던 시대에 맥켄지 가문에서 킹 알렉산더 3세가 사슴 사냥 왔는데 그 사슴 사냥이 사슴이 알렉산더가 사슴을 탁 쐈어. 사슴 맞았어. 근데 맞고서도 왕한테 막 돌진한 거야. 돌진하니까 안 되겠다 해서 맥켄지 그 조상 중에 한 명이 창으로 찔러 죽였어. 너네는 이제 왕가의 문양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이 왕가의 문양이 이제 사슴 문양을 줬나 봐. 1870년대 이제 맥켄지가 인수하면서 이 문양을 쓰기 시작했다. 근데 멋있잖아, 그지?
그쵸.
킹 알렉산더 3세도 나중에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거 짱코아. <laughs> 무슨 킹조지 킹 알렉산더 100만 원짜리 술이 있다고 오라고.
내가 달모어랑 한번 초대할게.
<laughs> 아, 있다고 오라고 했는데 아꼈잖아.
새로운 위스키를 마셨다. <laughs> 달모어는 좀 호불호가 있더라. 나도 12년은 먹어봤지만 바에서 사실 얘랑 웅기랑 먹었었어 그때.
아,
저 바에서 먹었어.
기억이 안 나는구나, 근데.
달모어는 15년부터래.
아.
달모어 라인 중에서 프리미엄급으로 들어간 게 15년부터 들어.
어쨌든 우리 또 웅기 덕분에 이렇게 좋은 또 달모어 15년 먹게 됐으면서 우리 웅기가 한번
아,
아.
박수. 그럼 가야지. 하나 둘 셋.
어우, 아, 나 이 소리가 너무 좋아.
아우.
색깔 너무,
오, 영롱하다.
진한데?
오, 진하지?
진하니 좋네.
근데 약간 붉은.
sherry cask 효과겠지. 3년 정도 했으니까 도수는 40도.
사실
그치?
근데 달모어 라인들이 그 위 25년도 40도더라. 먹어보시면 이 Portwood 버전이 있어. 46도. 그거는 한번 나중에 기회 되면.
자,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고. 레그 끈적하네요.
끈적, 40도 치고는 되게 끈적하게 내려온다.
끈적하고.
아, 향 좋다.
향도 별로 안 센데?
난 좋아.
양주 향이 아닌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막 확 찌른 느낌이 아니라 좀 좋은 것 같아. 부드러울 것 같아.
알레가 없다지, 알레.
화사한 꽃향 같은 게 나면서 셰리 특유의 건과일 좀 있으면 또 초콜릿 날 거야.
다른 맛이 또 올라올 거야. 아,
아,
역시 부드럽구만.
부드럽네.
되게 부드럽다 이거는.
부드럽고 달달하고, 근데 달달한 맛도 있진 않네. 약간의 쪼는 맛도 살짝 있고, 약간 씁쓸한 맛도 약간 있는 것 같아.
살짝 쪼고. 달달 씁쓸. 조금 이제 밀도감은 조금 묽긴 묽은데 피니시는 좀 긴 편이긴 해.
피니시가 길다, 그치?
그러니까 처음에 되게 부드러워 보였는데 끝에 좀 세진 느낌이 나긴 했어.
셰리 오크통에 들어간 것들의 경향이랑 좀 비슷하긴 하다.
같을 수밖에 없지.
특별히 치고 나오는 색깔이 있는 건 아니고
얘를 두고 딱 이렇게 딱 먹으면 뭔가 좀, 그지?
멋있네.
멋있지?
이게 달라. 근데 이게 그래서 이 마케팅이나 이게 되게
그래서 바에서도 시킬 때도 병을 주고 하는 거야. 앞에 딱 세워드리고, 한 잔씩 먹더라도 세워주고,
한 잔씩 먹더라도. 처음 먹는 사람들도 먹기 편하긴 하겠다.
그지?
부드럽고 되게 그렇게 막 달지만은 않아서 좋다.
밸런스가 좋다. 밸런스.
밸런스가 좋아.
나를 거슬리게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되게 일정하게 달고 끝까지 피니시가 주면서 좋아, 좋아, 좋아.
살짝 묽은 감이 되게 더 있는 것 같고 치는 맛 이런 것도 없고. 그치?
그러니까 이 full sherry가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그 꾸덕한 셰리 맛은 아니고.
아니야. 위스키 on the rock. 총평! 총평! 달모어 15. 알콜 more, 알콜 more.
약하다? 알코올을 더 달라.
아, 알콜 좀 더 셌으면 좋겠다. 너무 다 맛있었어.
달모가 아니라 알코올 뭐다.
알콜 more. 46도 되면 나 완전 맛있지만.
뭐 동감입니다. 웅기 총평!
위린이를 쪼는 혀맛?
<laughs>
<laughs> 난 부드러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접하기에는 깔끔하지 않을까.
총평!
달모어 15 퀸스맨.
아!
아, 이거 좋다.
<laughs> 킹스맨이 아니라 퀸스맨이다.
야, 퀸스맨. 야.
되게 이 문양이나 이런 건 되게 남성적이고 뭔가 이런데 맛은 너무 좀 여성스러운 느낌, 우아하고
야, 제니 블랙에 이은 진짜 그지? 딱 맞네, 딱 맞아.
약간 해냈네.
하나 했네, 하나 했네.
강력했다.
그지?
<laughs> 그러면은 뭐 우리 퀸스맨 <laughs> 구매 의사, 재구매 의사는 아닌 거지, 구매 의사고.
<laughs> 구매 의사. 구매 의사 없습니다.
근데 내 생각에 넌 아마 다른 버전 구매해보고 싶다는 얘기를 할 것 같아. 그치? <laughs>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이 베이직한 맛은 되게 좋은데 우린 좀 더 고도수인 달모어가 있다면 그걸 한번 먹어보고 싶다.
다른 버전은 구매.
나도 똑같은 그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웅기 너는 재구매 의사지?
재구매 의사는 재구매 의사지.
나는 어떤 위스키도 재미의사가 아직 없어.
<laughs>
<laughs> 지금까지?
그냥
<laughs>
안녕히 가세요.
새로운 거 그냥 사놓으면 되지 뭐.
그래 맞아.
아, 그지? 맞아. 맞아, 맞아.
아직은 그럴 때야.
아까 내가 너를 위로해준다 그랬잖아. 이게 3월 1일부터 가격이 올라간대. 무려 35% 인상.
아, 진짜 7만 원씩 올라가는 거 아니야? 거의 7만 원 정도.
7만원, 8만원. 유독 이 라인에서, 그 달모어 라인에서 얘가 제일 높아.
달모가 거기 거잖아.
15가.
얘네 화이트 맥 건가?
화이트 앤 맥케이 거야.
거기가 다 오르나 그러면?
화이트 앤 맥케이. 근데 다 온다보다, 아, 그 얘기를 안 했네.
그러면 인터와인에 전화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엠페라도르가 그 화이트 앤 맥케이 소유를 하고 있잖아. 근데 화이트 앤 맥케이가 얘를 갖고 있는 건 맞지. 거기 중에서도 달모어 라인 중에서 얘가 제일 높아. 인상률이.
30분 aeration 뭐가 올라왔는지 한번 봅시다.
초코 향이 엄청나는 것 같은데?
그지?
아, 그래?
초코향이 올라오지?
엄청나는데?
아까랑 완전 달라요 또 향이.
야, 웅기가 이제 향을 조금씩 구분하기 시작했어.
우와.
진짜 딱 초코향이 올라오는 딱 초코, 건과일, 체리.
달아.
달아. 아까 그 맥락이 계속 이어지는 게 여기서 도수만 조금 모아 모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딱 도수가 아쉽다. body감이라고 하는 더 묵직한 막 요게 맞아.
그치, 묵직한. 색깔 보면 되게 묵직할 것 같아.
그러네.
근데
퀸스맨이 된다는 건 어쨌든 퀸은 여왕이잖아.
퀸스맨, 퀸스우먼 아닌가?
맞네.
<laughs>
<laughs> 내가 오픈런 하지 마서 워킹런 하라 했더라? 워킹은 걷는 건데 뛰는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네.
뛰고 걷고 뛰고 걷고 뛰고 이거?
여왕 남자네. 여왕 남자지 남자처럼 생기긴 했으니까.